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난 요한이야. 최요한이야.
최요한.
난 조각게임 창시자라고.
이제부터 시작이야. 내일도 일 끝나고 이렇게 집에서 그냥 밥 먹방 할게요. 아, 내일 9시까지 가야 돼요. 9시. 네. 오늘은 잠이 잘 올 것 같아.
안녕하세요, 빵꾸입니다. 이제 1월도 얼마 안 남았어요. 아, 날씨 엄청 춥네요. 오늘 또 다시 한파가 올래는지, 예, 날씨가 너무 추운데 오늘은 화요일, 오늘 하루도 먼지 이빠이 먹고 오겠습니다. 아, 요즘 막 이렇게 일 끝나고 막 방송하랴 본업 다니랴 하루하루 시간이 금방 가네요. 예, 사람은 역시 일을 해야 됩니다. 일을 안 하면 폐인이 돼요. 예, 그러니까 다들 집에서 지금 일자리 없다고 가만히 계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예, 백수 탈출하세요. 그래야 자존감도 살고, 예, 앞으로 나의 미래가 펼쳐집니다. 예, 뭐라도 하세요. 어떤 일이든 어떠한 일이든 가리지 않고 하다 보면, 예, 좋은 행운이 올 거라고 좀 믿습니다. 예, 우리 시청자분들, 빵구 시청자분들, 구독자님들, 예, 항상 빵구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저는 또 먼지 먹으러 다녀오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따 방송에서 봬요.
인생 이런 소통이나 고민 상담 있으신 분은 고민 상담하시면 막 고민 상담도 들어드리고, 뭐 연애 상담, 뭐 결혼 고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내가 심리상담사 1급 자격증이 있습니다. 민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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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사람이랑 대화를 하는 거 되게 좋아해요. 예, 그래서 사람의 심리에 대해서도 제가 많이 잘 파악을 합니다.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대화를 몇 마디 나눠보면 다 그게 제 눈에는 보이더라고요. 이 사람이 정말, 그러니까 사람을 만났을 때 이 사람이 나한테 무슨 의도로 접근을 했는지 그거부터 시작해서 저는 이제 다 그걸 볼 수가 있죠. 있어. 형 심리상담사 1급 자격증 있어. 진짜로. 민간 자격증인데 땄지 벌써. 옛날 그거 2023년도에 땄지.
형이 대신 내색을 안 할 뿐이지. 나는 뭐 자랑하고 이제는 그러진 않으니까. 아는 사람들은 유튜브에서 아는 사람들은 다 알아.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고 사람의 마음을 좀 이렇게 말 한마디라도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들어주고, 나 상대방 얘기를 많이 들어주는 편이야 요즘은. 옛날에는 내 말을 많이 했는데 요즘은 내가 상대방 말을 많이 들어주면서 이제 고민 있으신 분들 고민 들어드리고 막 그런. 저 상담하면 잘해요. 예. 내가 특히 여성분들이나 뭐 남성분들 중에서 이제 나는 근데 좀 약간 좀 여성분들이랑 친화력이 좋아. 우리 저기
이제부터 시작이야.